아멘. 오늘은 열왕기상 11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옛말에 용두사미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용이고 꼬리가 뱀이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주 대단하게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보잘것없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게 바로 솔로몬에게 대한 말입니다. 솔로몬은 처음에 대단한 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다윗의 다음으로 왕이 되었고 나라가 번영을 이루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해상 무역을 하면서 큰 수입도 얻었고 또한 주위의 나라에게 조공을 받아들여서 돈도 많이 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큰 돈을 오직 자신의 사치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명령했었던 그 모든 명령들을 다 어기며 살아갔습니다. 사람들에게 또한 물질도 흘려보내지 않고 오직 자기만 위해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그 모든 것을 뒤로 하고 가장 큰 문제를, 솔로몬의 가장 큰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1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지금 솔로몬은요, 이집트 딸, 이집트 왕의 파라오의 딸 공주를 받아들였던 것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여인들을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진짜 그 여인들을 사랑했다라기보다도 정치적인 목적으로 그 주위에 있는 나라들과 함께 동맹을 맺기 위해 딸을 데리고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집트에 있는 공주를 데리고 오고, 그리고 그 주위에 있는 나라들을 데리고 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우리가 얘기하면 뭐 우리나라 대한민국 있고 옆에 일본이 있고 중국이 있고 인도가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나 사실적으로 얘기하면 그때 그 시절은 도시 국가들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김포에 도시가 있다면 저 옆에 다른 데 강화에도 도시가 있는 거고 수원에도 도시가 있고 이런 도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나라들과 동맹을 맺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이 열왕기상 11장 3절에 나와 있는 겁니다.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후궁이 700명이고 첩이 300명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솔로몬이 여색을 밝혀서 이렇게 많이 됐었던 의자왕 같은 삼천궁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해서 다른 나라와 동맹을 맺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만큼만 1000명이 되는 사람들과 함께, 그러니까 1000명 가까이 되는 도시국가 사람들, 그 주위에 있는 거의 모든 왕들과 도시국가와 동맹을 맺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평화가 동맹으로 이루어졌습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평화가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찌감치 너희는 주위에 있는 나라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 의지하라. 내가 의지하면 내가 너희 나라를 번영케 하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명령보다 먼저 눈앞에 보이는 그 모든 사람들과 동맹을 먼저 맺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수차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솔로몬은 듣지 않았습니다. 또 율법으로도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신명기 17장 17절의 말씀에 보면 왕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법이에요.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지 하지 말 것이며. 왕은 반드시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내들이 왕의 마음을 미혹하게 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율법으로 금지했어요. 왕은 절대 이렇게 하지 말라. 그리고 오늘 말씀의 2절의 말씀에 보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왕이 아니더라도 다른 나라에 있는 민족들과 함께 통혼하지 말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 이 나라의 머리가 되고 그리고 사람들의 본이 되어야 할 이 왕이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후궁이 700명이고 첩이 300명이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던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자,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되었죠.
솔로몬이 점점 나이가 들었고 그의 여인들 누구겠습니까? 이방 나라 공주들이 솔로몬의 왕을 돌렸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돌렸을까? 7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모압의 신이 있습니다. 그 신의 이름이 그모스예요. 그러니까 그모스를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산당을 지었대요. 그모스 성전을 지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모스 성전을 지었고 암몬 자손의 신은 몰록입니다. 몰록을 위해서도 신전을 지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이지 않아요. 자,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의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였더라. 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해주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집트에 있는 공주, 모압, 암몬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같이 결혼했었던 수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뭐 정확하게 몇 개 지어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후궁이 700명이고 첩이 300명이라면 적어도 수백 개 이상 다른 성전을 지어줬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이뻐하시겠습니까? 처음에는 여디디야라, 이쁜 사랑받는 자다 라고 이야기했겠지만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냥 버려둔 것도 아니었습니다. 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9절과 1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내버려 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일찍이 두 번이나 나타나셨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어떻게 했냐? 솔로몬은 여호와를 떠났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수많은 여인들, 그러니까 이 첩들과 그리고 또한 아내들이 만들어 놓았었던 그 산당에 가서 함께 제사하는 그런 일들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공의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었던 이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징계를 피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왕위에 이어서 이어진 이 솔로몬은요, 대단한 인물이었어요. 그런데 처음에만 그랬습니다. 처음에만 잘하는 모습 보였고 그 뒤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던 모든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근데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처음에 하나님을 사랑했을 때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이해하고 그때만 뜨거운 열정들을 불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됩니까? 점점 그 모습은 사그러져 갑니다. 차츰차츰 병들어 갑니다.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그 뜨거운 마음은 사라지고 맙니다. 없어지고 맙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는 괜찮다. 그 처음은 그냥 그렇게 있다가 나중은 뭐 이렇게 살아도 괜찮지 뭐. 그러면서 점점점 타협하고 나갑니다. 그래서 보지 못할 것을 보고 손잡지 말아야 될 것을 손잡고 가지 말아야 할 것을 가면서 내 신앙이 점점 변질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지내다 보면 나중에는 솔로몬처럼 변질될지 모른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도 처음 만났었던 하나님의 그 만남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처음 신앙, 주님과 처음 만났던 그 첫사랑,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회복하지 않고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는 그 미지근한 그 신앙을 하나님께서 배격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뜨겁습니까? 아니면 차갑습니까? 아니면 뜨뜻미지근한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첫사랑을 회복하고 솔로몬이 처음에만 뜨거웠던 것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솔로몬은 처음에만 대단했지만 그러나 가면 갈수록 하나님을 떠나고 다른 것과 타협하고 다른 것에 세상의 마음에 마음을 두었던 삶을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혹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놓쳐버렸던 그 첫사랑, 그것을 다시 한 번 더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 번 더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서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